열등함을 숨기려는 가해자들, 가족의 위장된 자존심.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열등함을 숨기려는 가해자들 가족의 위장된 자존심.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끔찍한 일이 가해자라는 타이틀을 가진 존재가 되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늘 다른 누군가를 괴롭혀야만 자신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에서 그들의 절망이 보이기 때문이다. 특히 조직 스토킹의 세계에서는 그들의 독특한 사랑 방식이 선보인다. 뭐래도 그들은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온갖 고자의 향기를 풍기며 사랑에 빠진 듯 행동하는데 이 얼마나 유머러스한 모습인가. 일상 속에서 그들의 방식은 정말 기괴하다. 공사 현장에서 찍어낸 듯한 소음과 함께 건설 일꾼의 속삭임과 함께 절대적 지배를 꿈꾸는 그들은 마치 그들의 사랑하는 캐릭터가 주인공인 영화의 각본을 가진 듯 행동한다. 너는 내 운명 이라며 택배를 배달하는 척하며 툭툭 던지는 말들, 배달부의 오토바이 소음 속에서 피어나는 복잡한 감정들, 그 곁에서 이 비극적인 관계를 현미경으로 관찰하고 싶어진다. 또한 그들은 언제나 가까운 거리에서 피해자의 일상 대화에 끼워 넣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